안녕하세요, 하남기간테입니다. 이번엔 다름이 아니라 남기룰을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요. 남기룰 무엇이냐? 남기룰이 무엇이냐? 우선 미니카 재입문하실 때 미니카 어떤 거 고르시나요? 보통은 저같이 우리는 챔피언을 보고 잘하신 분들은 매그넘 세이버나 사이클론 매그넘 같은 차량을 많이 고르시죠. 하지만 이걸 굴릴 때 어떤 경험이 있으십니까? 타이어가 잘 빠져요. 말랑말랑한 데다가 이 디자인의 휠들은 생각보다 중경인데도 작아요. 중경 중에서도 작아서 타이어가 얼마 가지 못해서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럼 우리는 보통 뭐를 합니까? 테이프를 바릅니까? 아니면은 매장에 가서 쇼핑을 한번 해볼까요? 보통 타이어를 한번 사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사서 여기에다 껴요. 근데 대회를 못 나갑니다. 대회를 못 나가요. 매장에서 좀 구경하고 있다 보면 애초에 매대를 가실 때 이거랑 이거 주세요 이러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근데 이것보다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사실 이거를 가지고 입문을 했는데 결국 찾는 미니카가 뭔지 아세요? 이겁니다. 이걸 왜 찾을까요? 이뻐서? 이뻐서도 있겠죠. 디자인이 잘 나오긴 했어요. 근데 타이어 때문에 그래요. 얘랑 매그넘이랑 이렇게 칠성킷이랑 AR 섀시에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AR 섀시, 얘도 AR 섀시. 재질도 다 똑같아요. 색깔만 달라요. 근데 뭐가 큰 차이냐? 타이어거든요. 타이어. 색깔이 들어간 타이어는 보통 하드 타이어라 그래요. 제가 하임레이스 미니카 소개에서 제일 중요한 거 타이어 재질에 대해서 말했잖아요. 제일 큰 거는 휠과 타이어가 제일 커요. 섀시도 섀시지만 제일 큰 건 이렇게 타이어.
타이어가 제일 중요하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일 말랑한 거, 이렇게 살짝만 눌러도 이렇게 물컹물컹 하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slick 타이어인데 마찰력이 센 대신에 엄청 물렁물렁해서 이제 가속도는 좋지만 코너에서 마찰력으로 이제 속도가 감속되거나 이제 그 말랑말랑해서, 요즘은 트랙이 다 점프 트랙이거든요. 입체적인 트랙인데 점프 후 튕기는 이 말랑함 때문에 이탈이 많아요. 그래서 노멀 구성인 타이어가 있는 키트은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거든요. 그 이상으로는 이제 단단한 정도가, 그 다음은 색깔이 있는 타이어는 다 하드 타이어거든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딱딱해요. 딱딱한데 이게 말랑한 것보단 조금 더 딱딱하지만 그 다음 거보다는 조금 더, 이건 슈퍼 하드, 이건 hard, super hard, hard, 그리고 마룬. 제일 딱딱하죠. 딱딱하면 딱딱해질수록 마찰력이 적어지고 그만큼 이제 코너링에선 좋지만 치고 나가는 게 또 약한. 그래서 기본 키트은 댐퍼나 다른 충격 흡수 장치가 없기 때문에 너무 딱딱해도 저는 안 좋다고 보기 때문에 슈퍼 하드나 하드 타이어 있는 거를 엄청 추천하고 싶어요. 근데 요즘 트랙이 점프 트랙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하드, 이 색깔이 있는 하드 타이어가 좀 더 코스에 더 유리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마음속으로는 매그넘을 품고 있지만 정작 칠성으로 달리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룰을 제 멋대로 만든 룰이죠. 이렇게 휠 타이어를 바꾸면 이 매그넘을 마음속에 품지 않고 달릴 수 있겠구나. 어느 정도는 룰이 유해져야 기본킷 레이스도 점점 재밌지 않을까 싶어서 나온 룰입니다. 그렇게 해서 좀 더 상세한 또 내용을 또 설명드릴게요. 남기룰 차량도 지금 함께 같이 만들면서 일반 키트이랑 이제 남기룰 대회 나갈 수 있는 차량이랑 어떤 게 다른 건지 한번 같이 얘기해 볼게요.
네, 이제 남기룰 차량 만들어 볼 건데요. 남기룰 차량에서 이제 만들 차는 MA 샤시의 차량을 만들 건데, 먼저 터미널이랑 이제 롤러를 고정할 수 있는 볼트, 그리고 와셔, 그리고 이렇게 다 준비했고요. 기어랑, 그리고 타이어는 하드 타이어를 쓸 거고요. 그 다음은 샤시는 핑크 샤시 할 거고, 휠은 핑크색이 지금 저한테 없어서 어차피 추후에 바꿔도 상관이 없긴 하니까 우선 금색 휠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금색 휠을 낄 거고, 이제 핑크색 A parts, baby pink A parts, 그리고 썬더샷. 썬더샷 바디 같은 경우는 MS에 들어가는 게 맞죠. 근데 남기룰에서는 MS 바디여도 MA에 껴지면 상관이 없습니다. 네, 호환만 된다면, 특별하게 이제 휘거나 그러지 않으면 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는 한 장만 이렇게 핑크 스페셜 해가지고 낄 거고요. 바퀴는 뭐 금색이라 좀 아쉽지만 그래도 핀 타입의 휠에 핑크색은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핀 타입. 그리고 타이어는 이렇게 이제 4개 한 조, 휠도 4개 한 세트로는 바꿔도 되는데, 이게 또 앞에는 뭐 마룬 타이어, 뒤는 하드 타이어, 막 이런 식으로까지는 이제 좀 약간 너무 경쟁 심리를 키우고 조금 이제 재미를 좀 떨어뜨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4개 이렇게 세트로만, 네, 이거랑 이거랑은 굳이 세트가 아니어도 되지만 이제 타이어는 4개가 한 세트, 휠도 4개가 한 세트, 뒤에 휠목이 있다면 앞에는 휠목이 없는 휠, 이런 식으로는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부품 커팅하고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러너가 바깥쪽으로, 여기도 러너가 바깥쪽으로, 그리고 기어를 가운데다 이렇게 놔주시고요. 이렇게 끼고 그 앞에도 이렇게 바퀴 조립 끝났습니다. 이제 터미널 조립할 거고요. 모터랑 스위치를 껴줄 건데요. 먼저 스위치를 여기 밑에다 깔아주시고요. 이 위에 모터가 올라갑니다. 모터는 깔맞춤, 나름 깔맞춤을 위해서 토크튠 이렇게 네, 밑에 잘 껴줬고요. 껴주고 이렇게 낀 다음에 뒤로 밀면 돼요. 이렇게 하면 딸깍 껴지고, 이제 배터리를 켜볼 건데요. 배터리를 끼고 스위치 on. 네, 이렇게 해서 구동부랑 바퀴까지 다 만들었고, 이제 롤러를 달고 바디까지 달아가지고 완전한 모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 샤시는 요 뒤 구멍 중에 뒤에요. 뒤인데 앞에다 껴도 됩니다. 다만 위랑 아래 동시에 똑같이 껴주고, 반대쪽도 여기 꽂았으면 밑에 꽂아야 되고 반대쪽 똑같이 해줘야 돼요. 그렇게 했을 경우 이제 허락하고, 네, 이렇게 해서 롤러를 다 달았고요. 이제 바디는 이렇게 두 파츠로 돼 있고, 이거는 그냥 뒤로 해서 밀어 넣으면 끝이에요. 밀어 넣어서 끝났고, 클리어 핑크죠? 클리어 핑크랑 이렇게 끼면 딱 맞아요. 딱 맞고, 여기에 리어 후크까지 이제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기룰에 적합한 차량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특이사항은 없어요. 튠급 모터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오리지널 룰 기반이다 보니까 이렇게 있는 파츠들은 제거하면 안 되십니다. 설명서 그대로 조립하는데, 특히 갬볼 같은 경우는 리어 범퍼 없이 여기다 롤러 다는 거거든요. 근데 리어 달아도 됩니다. 갬볼은. 네, FMA처럼 리어 달아도 되고, 리어 롤러 여기 네, 뒤로 요 위치만 똑같다면 앞뒤로 움직이셔도 돼요. 하지만 움직일 때 위아래 따로 하면 안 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롤러 제짝 쓰셔야 됩니다. MA면 MA 롤러. 샤시에 따라가는 거예요. 바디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네. 그리고 기어비 변경 가능하십니다. 휠을 바꿨는데 기어비가 안 바뀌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남기룰 이 핑크 차는 제가 안 쓰고 이건 역전의 여왕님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쁜 남기룰 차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남기룰 재미있게 만드셔서 대회 때 또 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하남기간테였습니다.